지금까지 이런 방송은 없었다. 이것은 상식인가 잡학지식인가? 알아두면 쓸데있는 상식을 마구마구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상식을 책임지는 방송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Common Sense Information C.S.I. 여러분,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DKBS 방송제 모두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재밌어서 보는 내내 배꼽을 찾느라 힘들었답니다. <laughs> 아, 맞다. 그리고 DKBS에서 어마어마한 상품들도 준비했다고 하니 퀴즈폼 제출 잊지 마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C.S.I 방송제 얘기로 문을 활짝 열어보았는데요. 그럼 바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오늘의 주제에 대해 알아보러 가실까요? C.S.I 오늘의 주제는 바로 다양한 증후군에 대해서입니다. 새학기 증후군, 면접 탈락 증후군, 명절 증후군 등 이름만 들어도 어떤 증상이 있을지 예측 가능한 증후군부터 뮌하우젠 증후군, 램프 증후군 등 처음 들어보는 생소한 증후군들까지 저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는 다양한 증후군이 존재하죠. 그래서 오늘 많은 증후군 중 몇 가지만 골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래서 이름이 붙은 것이군.
SHINee's back. SHINee's back. SHINee's ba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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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지금부터 stop. 어느 누구라 해도 이 현장을 벗어나선 안 돼. 명백한 이 사건 속에 긴장하지 마.
난 밀실 안에서도 자유로워 이미.
너의 떨린 숨결 하나까지 놓치지 않아.
은밀하게 노린 심장의 보석.
너의 불안한 그 시선까지 꿰뚫었어 난.
용의선상에 널 찾아냈어 난 Freeze.
아무것도 모른단 얼굴로 넌 내 맘을 흔들어 기회를 노려. 두 개의 다 긴 밤 불꽃처럼 퍼져 baby. I'm curious, yeah. 사진 속 네가 순간 미소 지어. I'm so curious, yeah. I'm so curious, yeah.
하루에도 수백 번씩 널 떠올리다 떨쳐냈다. 내 머릿속을 채운 의문, 네가 원한 것이 뭔가.
소리도 없이 흘러드는 이 순간이 내 맘에 소용돌이쳐. I'm curious, yeah. 사진 속 네가 순간 걸어나와. I'm so curious, yeah. I'm so curious, yeah.
지금 내 앞에 너는 실제하지 않아. 분명 알지만 너를 신문하겠어.
내가 원한 대답 너는 알고 있어. 네 입술이
빛났다
사라져.
어쩜 넌 이미 알았는지 모르지. 내 마음은 애초부터 굳게 잠기지 않았었지. 내게만은
범인은 이 안에 있어. 아무도 나갈 수 없어. 너와 나 어떤 누구도 너의 모든 것들에 다 증거를 내 발견했어. 너를 꼭 찾아내게.
I'm curious, Yeah. 사진 속 네가 순간 걸어나와. 왜 Oh, I'm so curious, yeah. I'm so curious, yeah.
Tonight, Shane is in the house.
다양한 증후군의 유래, 그 첫 번째는 바로 스톡홀름 증후군입니다. 스톡홀름 증후군은 공포심으로 인해 피해자가 극한의 상황을 유발한 가해자에게 긍정적인 감정을 가지는 현상을 말해요. 피해자가 가해자를 옹호하다니 상상이 가시나요? 스톡홀름 증후군은 영화나 드라마 또는 책 등에서 많이 언급되는 증후군이라서 아마 여러분께 친숙할 수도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그럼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1973년 스웨덴 스톡홀름의 한 은행에서 강도 사건이 발생했어요. 강도들은 장장 6일 동안 4명의 은행 직원들을 인질로 삼아 경찰과 대치했습니다. 6일 뒤 다행히도 인질들은 모두 풀려났고 강도들은 경찰에게 붙잡히며 사건은 잘 마무리되었죠. 그런데 법정에서 상식적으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이 발생되게 됩니다. 그건 바로 사건을 증언하기 위해 법정에 선 은행 직원들이 저 사람은 잘못이 없어요. 저 사람은 그런 행동을 한 적 없습니다. 와 같은 증언으로 강도들을 옹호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변론하는 과정에서 그들은 강도들에게 불리하게 적용할 진술들은 거부하고 거기서 더 나아가 강도들을 옹호하면서 그들이 처벌받지 않도록 힘을 써주었어요. 자신들의 목숨을 담보로 돈을 훔치려고 한 강도들에게 은행 직원들은 도대체 왜 이런 반응을 보인 걸까요?
은행 직원들이 그러한 반응을 보인 이유는 바로 그들이 극한의 공포에 휘말린 나머지 강도들에게 고마움을 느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은행 직원들을 납치한 강도들은 6일 동안 그들에게 공포감을 주기도 했지만 중간중간 얘기도 하며 친절과 호의를 베풀었다고 해요. 은행 직원들은 극한의 공포 상황에서 친절과 호의를 베풀었던 기억만 남아 법정에서 그들을 옹호한 것이죠. 스톡홀름 증후군이 나타나는 이유는 피해자의 자아가 가해자의 사소한 친절을 자신이 유일하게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해요. 안타깝게도 우리 주변에서는 스톡홀름 증후군의 사례를 아직도 종종 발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증후군은 특히 학대를 당하는 아동에게서 자주 발견이 된다고 하는데요. 아이들은 그들의 부모가 학대를 가해도 작은 친절과 관심을 베풀면 그것을 사랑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대를 당한 아이들은 법정에서 그들의 부모를 옹호하곤 하죠. 정말 슬픈 일이지 않나요? 이 세상에서 스톡홀름 증후군이 사라질 때까지 우리는 주위를 둘러보며 고통을 받고 있는 피해자가 있는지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요?
다양한 증후군의 유래. 두 번째는 바로 리플리 증후군입니다. 우리 모두 자신만의 꿈꾸는 삶이 있지 않나요? 저는 로또 1등에 당첨되어 평생 여행을 하는 삶을 꿈꾼답니다. <laughs> 하지만 현실은 꿈과 반대죠. 그런데 갑자기 이 말을 왜 하냐고요? 리플리 증후군이 꿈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리플리 증후군이란 현실을 부정하고 자신이 만든 허구를 진실처럼 믿는 증후군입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환상 거짓말 또는 병적 거짓말이라고 해요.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사실보다 과장해서 말하거나 거짓말을 해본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그럼 세상 사람 모두가 리플리 증후군일까요? 아닙니다. 그냥 거짓말과 리플리 증후군의 가장 큰 차이점이 있죠. 바로 죄책감. 일반적으로 거짓말을 하면 사람들은 심리적 불안이나 죄책감을 갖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리플리 증후군은 죄책감을 갖지 않아요. 다시 말해 자신조차 속이는 것이죠. 스스로는 자신이 한 거짓말을 진실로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리플리 증후군은 어디서 유래된 말일까요? 낮에는 호텔보이, 밤에는 피아노 조율사로 살아가는 리플리라는 가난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선박 부호인 그린리프의 신뢰를 얻게 되었어요. 그의 가족과 친해진 리플리는 그들을 따라다니며 자신도 상류층 사회의 일원이 된 듯한 착각에 빠지며 그들에게 동경과 함께 질투심을 느끼게 됩니다.
그들에 대한 질투심이 깊어진 리플리는 앙심을 품고 그린리프의 아들을 죽이게 되죠. 그리고 거짓말과 행동으로 그의 인생을 가로채며 거짓된 삶을 살아갑니다. 위의 이야기는 1955년 퍼트리샤가 출간한 범죄 스릴러 소설 재능 있는 리플리 씨의 줄거리입니다. 리플리 증후군의 유래는 바로 이 소설의 주인공인 리플리 씨에서 시작된 것이죠. 리플리 증후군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많은 정신과 의사들은 충동적으로 한 거짓말이 습관적으로 지속되고 자신도 그 거짓말을 진실로 믿으면서 발생하는 증후군이라고 추측하게 돼요. 자신까지도 속이는 거짓말이라니 조금은 무섭기도 한 것 같습니다. 저는 주위에 리플리 증후군인 친구가 있다면 이런 말을 해주고 싶어요. 넌 너 자체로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이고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야. 허구 속으로 숨을 필요 없어.
사랑한다 거짓말 보고 싶을 거란 네 거짓말 다시 돌아온다는 네 거짓말 모두 다 거짓말이야. 지켜준다 거짓말 나 없이 못 산다는 네 거짓말 이렇게 떠날 거면서 날 버릴 거면서 왜 내게 약속했니? 너 아니면 난 안 되는데, 너 아니면 정말 싫은데 왜 자꾸 날 또 밀어, 왜 내 손을 놓으려 해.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어쩌다 이런 건지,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될 거 아는데 널 보낼 자신이 없어. 사랑한다 거짓말 보고 싶을 거란 네 거짓말 다시 돌아온다는 네 거짓말 모두 다 거짓말이야. 지켜준다 거짓말 나 없이 못 산다니 거짓말. 이렇게 떠날 거면서 날 버릴 거면서 왜 내게 약속했니? Baby don't go away. 날 아프게 만들어 날 슬프게 만들어. 거짓말이라고 말해달라고 애원해도 소용없다고. 나는 어떡해 어떡해 네가 가면 난 어떡해. 원래 그런 사람이었니? 차갑게 떠난 사랑. 너 정말 못됐어. 너 정말 나빴어. 날 이렇게 울려놓고 사랑한다 거짓말. 보고 싶을 거란 네 거짓말. 다시 돌아온다니 거짓말. 모두 다 거짓말이야. 지켜준다 거짓말. 나 없이 못 산다니 거짓말. 이렇게 떠날 거면서 날 버릴 거면서 왜 내게 약속했니? 떠나가란 거짓말. 돌아보지 말란 내 거짓말. 다시 찾지 말란 내 거짓말.
오늘의 C.S.I 벌써 후반부를 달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증후군의 유래, 그 마지막은 바로 살리에리 증후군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렸던 증후군과는 다르게 살리에리 증후군은 조금 생소하지 않나요? 살리에리 증후군은 천재성을 가진 주변의 뛰어난 인물로 인해 질투와 시기, 열등감을 느끼는 증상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살리에리 증후군은 어디서 유래했을까요? 궁금하시다고요? 궁금해요? 궁금하면 500원. 1984년 밀로프 포먼은 아마데우스라는 영화를 만들었어요. 이 영화는 살리에리와 모차르트의 관계가 주된 배경이었죠. 살리에리는 가난한 시골 마을 출신의 궁정 작곡가였어요. 각고의 노력으로 교회 지휘자를 거쳐 궁중의 작곡가가 된 그는 우연한 기회로 모차르트의 공연을 보게 되었고 그의 천재성에 감탄을 했습니다.
살리에리의 형식적이고 정통적인 음악과는 다르게 모차르트의 음악은 예측 불가능하고 귀를 사로잡는 음악이었어요. 그러나 천재적인 음악가인 모차르트의 일상생활은 폐인에 가까울 만큼 방탕했는데요. 방탕한 삶에도 불구하고 모차르트의 음악은 많은 관심 속에서 승승장구했죠. 그 모습을 본 살리에리는 음악을 사랑했지만 자신의 재능의 한계를 느끼고 노력을 하지 않는 모차르트를 점차 증오하게 되었어요. 그러다 결국 자신의 열등감에 굴복하여 모차르트를 독살하게 되죠. 이 영화가 흥행한 후 사람들은 1인자에게 열등감을 느끼는 증상을 영화 속 주인공이었던 살리에리의 이름을 따 살리에리 증후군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과연 살리에리는 아마데우스 영화와 같이 모차르트에게 열등감을 느끼고 그를 독살했을까요? 영화의 내용과는 다르게 둘의 사이는 나쁘지 않았다고 해요. 물론 지금은 모차르트의 명성이 살리에리에 비해 매우 높지만 그 당시에는 살리에리의 명성은 대단했답니다. 부와 명성이라는 면에서 보면 살리에리가 모차르트에게 열등감을 품을 이유가 절대 없었어요. 물론 살리에리가 모차르트를 좋아했던 것은 아니지만 증후군의 이름으로 남아있을 만큼 질투가 심한 것은 아니었죠. 즉, 그냥 라이벌 정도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내 친구야. 왜 하필 그녀야? 이제부터 전쟁이야.
시끄러 듣기조차 싫어. 눈물이 마르도록 빌어. 끝까지 갈게 두고 봐. 넌 날 잘못 건드렸어. 사랑했던 우리인데 그녀뿐인 나인데 왜 넌 내 여자를 건드려. No
툭 털고 난 일어나. 강한 만큼 너 두고 봐.
이렇게 해서 피해자가 가해자를 옹호하는 스톡홀름 증후군, 허구의 세계를 진실로 믿는 리플리 증후군, 1인자에게 열등감을 느끼는 살리에리 증후군까지 알아보고 왔습니다. 저는 이번 CSI를 준비하면서 정말 다양한 증후군에 대해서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제가 걸린 증후군에 대한 소개를 마지막으로 CSI를 마칠게요. 저는 지금 종강증후군에 걸렸답니다. 이 증후군은 종강을 하지 않으면 절대 낫지 않는 증후군인데요. 혹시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나요? <laughs> 저와 같은 증후군을 겪고 계시는 분 실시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는 더 쓸데있는 상식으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Common Sense Information CSI 였습니다. 안녕! 지금까지 제작 홍석주, 기술 이지희, 진행의 김민영이었습니다.